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.
유명한 동요군요. 근데 그건 왜 부르세요?
오늘 질문이랑 관련이 있어서요. 박사님, 아라크네는 거미인간이잖아요.
그쵸? 상반신은 인간, 하반신은 거미로 된 아인이죠.
그럼 아라크네는 변온동물인가요?
흠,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. 거미 쪽은 변온성이고 인간 쪽은 한홍성이거든요.
그게 가능한가요?
꽤 여러 동물들이 부분 한홍성을 보입니다. 그래서 아라크네도 부분 한홍동물이죠.
그럼 체온 조절은 하체만 하면 되겠네요.
그렇죠. 곧 겨울인데 아라크네 분들은 난방비 좀 나갈 거예요.